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360도 회전하고 하루에 3,000회 이상 움직이는 것으로 알려진 관절은 무엇일까요? 바로 어깨입니다. 손과 팔을 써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것도 어깨와 연결돼 있기 때문이죠. 넓은 가동 범위는 상황에 따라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사용량이 많은 만큼 다치기 쉬워 일상에 달갑지 않은 변화가 찾아오게 되죠.
어깨는 일상생활이죠. 어깨는 세수할 때도, 머리 감을 때도, 팔을 올릴 때, 그다음에 뭐 우리가 스포츠 활동을 할 때도, 그다음에 걸어 다닐 때도 하루 종일 쓰고 있는 그런 관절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깨 관절은 일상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절과 근육, 힘줄 등이 상호작용하면서 움직이는 어깨는 통증이 발생했을 때 단순한 근육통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만약 수술이 필요한 상태라면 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도록 정확하고 튼튼하게 치료해야 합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이동기 원장과 함께 건강한 어깨를 만드는 삼열봉합술에 대해 알아봅니다. 10년간 식당 주방장으로 일했다는 안자야 씨. 늘 팔을 사용하고 무거운 조리기구를 밥 먹듯이 들다 보니 3년 전부터 통증이 시작되고 말았습니다.
일을 하다 보니까 아팠죠. 돌솥밥하고 추어탕, 국 끓이고 그게 이제 오래 하다 보니 이게 팔이 아팠지. 이래고 올리고 내려고 올리고 내려고 이러니까 이 팔이 더 아팠지.
야간통이 심했지만 일할 때는 참을만해 치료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는데요. 어깨 수술을 받고 경과가 좋은 동료의 추천으로 치료를 결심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이제 이불을 당긴다든가 밤에 잘 때가 더 아파. 낮에 일할 때보다. 낮에는 일할 때는 모르고 일하는데 밤에 잘 때가 너무 아팠어. 깨있었을 때 뭐 이리 뒤척 저리 뒤척 뭐 그러고 약 한번 바르고 파스 바르고 뭐 그래가 했지.
이제 전형적인 어깨 회전근개 파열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팔을 들기를 어려워하고 팔을 이렇게 꺾을 때 이제 어떤 각도에서 통증을 느끼시고요. 그리고 밤에 심해지는 통증을 느끼는 상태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좀 잘 주무셨어요? 네, 아픈 범위를 제가 다 체크를 할 거예요. 뭐 이런 힘줄, 저런 힘줄, 이제 원인들이 있으니까 그걸 만져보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어깨를 들고 돌리는 동작에 영향을 주는 회전근개는 극상근과 극하근, 견갑하근, 소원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게 이제 힘줄 떨어진 부분이거든요. 아프진 않으실 거예요.
안자야 씨는 극상건이라는 힘줄이 파열됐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떨어져 나간 회전근개 중에 완전 파열에 속합니다. 이 완전 파열 중에도 좀 큰 크기의 파열이기 때문에 좀 강하게 봉합하는 게 필요하고, MRI 상에서도 봐도 이렇게 두 갈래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 힘줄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힘줄을 따로 봉합하고 바깥에 있는 힘줄을 또 따로 봉합하고 또 그 봉합된 힘줄을 또 위에서 덮는 삼열 봉합술을 할 계획입니다.
회전근개가 완전 파열됐을 때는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 단층 봉합술과 이열 봉합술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두 수술법을 합쳐 힘줄을 좀 더 강하게 봉합하는 삼열 봉합술로 잃어버린 일상을 되찾아줄 겁니다.
마음이 착잡해요. 아유, 내 걱정이 돼요. 내가 이 병원에 안 들어오다가 들어오니까 나는 병원에 별로 안 들어왔거든. 병원에. 그러니까 걱정도 되고 하고 싶다는 건 없지. 그냥 하고 싶다는 거는 막 그냥 내 맘대로 막 팔을 쓸 수 있으면 좋지.
코앞으로 다가온 수술, 익숙하고 따뜻한 목소리가 안자야 씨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아, 내일 수술하는데 너무 걱정이 많지? 아, 근데 뭐 수술 잘 받고 나면은 생활하는데 훨씬 편하고 괜찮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아, 그래. 우리 딸들 고맙다. 내일 그래 보자.
회전근개 파열 수술의 성패는 강한 봉합에 달려 있습니다. 힘줄이 재파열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해야 하죠. 삼열 봉합술을 하는 것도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게 파열된 힘줄인데요. 여기 지금 여기가 상완골이라고 하는 원래 힘줄이 부착되었던 지역이 요 밑에 요 뼈가 되겠고요. 원래는 얘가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떨어져 나온 거죠.
관절 내시경을 통해 병변 부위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파열된 회전근개를 정상적인 위치에 봉합합니다. 작은 구멍을 뚫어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출혈이 거의 없고 회복도 빠른 편이죠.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게 이제 삼열봉합술이 완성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뭐 이제 물샐 틈 없이 이렇게 튼튼한 모습 보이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힘줄이 잘 봉합되었는지 꼼꼼하게 확인한 후에 치료를 종료합니다. 이번 수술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겁니다.
처음에 예정한 대로 삼열봉합술은 잘 계획대로 잘 끝났습니다. 이게 이제 좀 힘줄이 좋지 않은 부분들은 좀 제거를 하고 좋은 부분의 힘줄로 힘줄의 두께가 좋기 때문에 안자연님은 아마도 그동안 하셨던 일들을 또 다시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파열된 극상건이 튼튼하게 봉합되면서 정밀검사상에서 뚜렷한 변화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180도 달라진 하루도 기대해 봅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특히 극상건의 파열인 경우에 두 갈래로 갈라져서 파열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여기 보이는 안에 있는 힘줄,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힘줄, 이렇게 두 갈래로 파열이 되는데, 이거를 각각 따로 원래 떨어진 부위에 해부학적으로 맞는 위치에 봉합을 하고 또 두 개를 같이 봉합을 해서 1열, 2열, 3열로 봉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노화로 인한 퇴행성 변화는 어깨에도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지는 건 시간 문제죠.
실제로 이런 운동을 좀 할 때 뭐 좀 귀에 찍한 소리 듣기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처음에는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는데 한 하루 이틀 가고 한 열흘이 넘어가니까 이 팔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됐나 싶어서 MRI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MRI 한번 찍어보니까 그럼 다 끊어지더라고요.
팔을 앞으로 올리는 건 가능하지만 뒤로 젖히거나 옆으로 돌릴 때면 통증이 심했는데요. 보존적 치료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딴 병원에서 인대 강화 이제 치료법을 한다고 하니까 아무런 무슨 뭐 포가 없더라고. 좀 낫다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 그 선생님한테 이게 파열됐는 것 같다고 우리한테는 안 되겠다고 이런 어깨 수술하는 병원에 가서 한번 가봐라 이러더라고요.
그렇게 새로운 병원을 찾아 오른쪽 어깨 회전근개 광범위 파열 진단을 받고 삼열봉합술로 통증을 해결했습니다. 어느덧 수술한 지 2년이 훌쩍 넘었죠.
어깨를 이렇게 올리거나 그 다음에 움직일 때 갑작스러운 통증을 느끼셨고요. 그 당시에는 통증뿐만 아니고 팔에 이제 기능이 떨어져서 팔을 올리는 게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회전근개는 한 번 파열되면 자연 치유되는 경우가 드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손상 범위가 넓어지고 주변 근육들도 점점 약해지죠.
MRI 검사를 하셨고 MRI 상에서 극상건과 극하건이 완전히 파열된 광범위 파열 상태였습니다. 아마 회전근개가 처음부터 좀 좋지는 않았을 건데 이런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무거운 걸 드시면서 뭐 뚝 했다든지 했을 때 갑자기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환자분도 똑같이 뚝 하는 증상과 함께 이게 파열이 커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광범위하게 파열된 극상건과 극하건을 튼튼하게 봉합했습니다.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잘 유지하고 있죠.
운동은 꾸준히 해야 하는데요. 근력을 키우고 가동 범위를 넓혀줘야 어깨를 좀 더 가볍게 쓸 수 있습니다.
아팠을 때를 생각할 것 같으면 조금만 다 운동이 다 해야 되지 싶으지. 그렇지만 좀 게으릅니다. <laughs> 게으른데 그래도 이렇게 평소 때 이렇게 운동을 하고, 우리 이렇게 평상시에도 이렇게 운동을 조금 하고 있는데 우리 집 앞에 나가면은 그 운동기구가 많이 있거든요. 발 돌리기도 하고 당기기도 하고 이 당기는 것도 있거든요. 당기기도 하고 뭐 다 하고 있습니다.
병원 건물 옆에 마련된 어깨관절 연구센터에서는 어깨 수술을 받은 지 2년이 지난 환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힘줄이 이렇게 쭉 가서 여기 붙어 있으니까 <laughs> 여기 이제 잘 붙어 있고, 삼열봉합술을 하고 난 뒤에는 이렇게 힘줄이 여기 그동안 뭐 삼열봉합술이나 이런 봉합술 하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김삼전 씨도 도움을 주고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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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까지도 잘 쓰고 계신지 그런 걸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떠세요? 근데 지내시는 거는? 그때 힘이 거의 없었다, 그렇죠?
힘도 없고 아팠지.
아프고, 네.
예, 아파서 이렇게 하면 이게 아파가지고 못 땡기겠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트리플 리페어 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고정이 하는 데가 없고,
전문의들이 한자리에 모여 의견을 공유하는 콘퍼런스도 활발히 이루어지는데요. 환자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찾아가는 자리입니다.
weakness가 있는지 뭐 그거는 이제 BMD에서 좀 확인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부터 우측 어깨가 아프기 시작했는데 아플 때마다 이제 주사 맞으시면서 통증 조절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뭐 여기 지금 two layer로 이렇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트리플 리페어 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컨퍼런스는 여러 가지 목적으로 하는데 어제 수술했던 환자분들의 상황을 보거나 서로 이제 토론을 해서 놓치는 게 없고, 그다음에 뭐 제 혼자 생각이 아니고 여러 사람들의 생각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지금까지 한 연구 같은 것들을 여기 자리에서 선생님들하고 공유를 하고 다 같이 이렇게 토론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시경이 구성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이제 구멍이 뚫려져 있는 부분에 이게 우리가 우리 사람 몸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절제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걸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제 이 하얀 게 회전근이라 그러면 이 회전근이 이 뼈에서 떨어져 나온 걸 회전근개 파열. 그러면 이제 이거를 봉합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나사가 이렇게 박혀 있어야 되죠. 이게 떨어져 있으니까 이거를 다시 붙여주려면 이 뼈에 고정력이 있어야 돼요.
연구센터에서는 내외부 워크숍 및 교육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나사못이에요.
어깨 치료에 대한 지식과 노하우를 공유하고 기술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죠.
나사못에 실이 달려 있어요. 실 가지고 이렇게 꿰매옵니다. 이 꿰매는 방식에 따라서 이제 방법이 바뀌는. 여기는 관절 내시경의 기초를 배우고 그 다음에 봉합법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매듭을 짓는 뭐 그런 것들 연습해서 숙달할 수 있는 곳이고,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숙달이 되겠죠. 네, 그걸 트레이닝 할 수 있는 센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정원 씨는 작년 12월에 중간 파열된 오른쪽 회전근개를 봉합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이어지던 통증이 늘어난 업무량을 따라 극심해졌습니다.
어깨를 칼로 찌르듯이, 이제 쿡쿡 찌르듯이 그런 고통이 있었는데, 전에는 그냥 물리치료만 받고 주사치료라든지 간단한 그냥 치료만 받았는데, 일단 무거운 걸 들 때 가장 많이 아팠고요. 그리고 팔을 머리 위로 올릴 때, 그럴 때가 많이 좀 불편하고 아팠습니다.
무거운 페인트통을 나르고 팔을 든 상태로 작업을 하는 게 일상이다 보니 어깨에 문제가 생기는 건 이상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페인트 제품이 이제 무겁고 페인트를 하면서 쓰는 이제 장비가 무겁기 때문에 그걸 들면서 많이 아프고, 그리고 팔을 제가 많이 크게 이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럴 때 어깨가 가장 많이 아픕니다.
수술을 받은 지 2달 정도 지났는데요. 경과를 살펴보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의 전형적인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만져서 이 회전근의 어떤 부분, 파열된 부분을 만지면 아파하시고요. 그 다음에 팔에 힘이 없습니다. 팔을 들면 자꾸 처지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힘을 이기기가 어렵고 그런 상태고, 또 밤에 통증을 많이 느끼시는 또 전형적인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열 봉합술은 다른 봉합술보다 힘줄을 더 강하게 고정하는 만큼 재파열될 확률도 낮습니다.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업무 환경으로 돌아가는 시점을 앞당길 수 있죠.
4주 동안 보조기를 착용을 하셨고 이제 풀고 생활을 하시는 단계고요. 지금 한 2달 정도 지났기 때문에 크게 일상생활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한 2달 정도 지나면 팔이 올라가는 게 한 요 정도 각도로 올라가기 때문에 머리를 감는다든지 세수를 한다든지 하는 일상생활은 모두 가능합니다.
수술을 권유받기 전까지만 해도 어깨 통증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는데요. 다시 자유자재로 쓸 수 있게 된 후에야 어깨 건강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제 어깨가 안 아플 때는 잘 몰랐는데 아프고 나서 보니까 일상생활에서 그 어깨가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병원에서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신 대로 물리치료도 자주 받고요. 그리고 집에서 재활 운동도 많이 하면서 어깨를 조심해서 쓸 생각입니다.
골프는 어깨 관절을 많이 사용하는 스포츠로 꼽힙니다. 특히 잘못된 자세로 스윙 동작을 반복하면 회전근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골프장에서 이제 골프를 좋아하니까 한 5, 6개월 뒤에 그 골프장에서 미끄러졌어, 심하게. 그 공주로 간다가 미끄러져 가지고 그때 지금 크게 파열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이제 MRI 찍고 하니까 크게 파열이 됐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넘어진 후로 왼쪽 어깨 통증이 이어졌습니다. 좋아하는 골프를 편하게 즐기지 못하게 된 것도 모자라 일상생활을 할 때도 지장이 많았습니다.
운동을 하는데 저 골프라는 게 이제 팔로 이렇게 스윙을 하잖아. 그러면 백스윙이 안 되는 거라. 그러면 짧게 이렇게 운동이 잘 안 되는 가운데서 이제 지내온 거죠. 사실 옷 입을 때도 좀 힘이 들었었고, 뭐 샤워할 때도 좀 그랬었고, 그건 한쪽 팔로만 거의 많이 좀 생활했었죠.
그 예전에 그 수술하셨던
병원을 찾았을 때는 회전근개가 광범위하게 파열된 상태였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하얗게 그래서 MRI 촬영을 해서 이제 파열을 확인을 하시고, 이건 이제 파열 크기가 좀 이제 극상건이라든지 극하건 두 개가 다 완전히 파열된 광범위 파열에 속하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를 계획하였습니다.
작년 7월에 삼열봉합술을 시행했습니다.
이제 앞쪽에 있는 견갑하근하고 위쪽에 있는 이제 극상건의 파열이 두 군데가 좀 큰 크기의 파열로 이루어지셔서 이걸 이제 광범위 파열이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삼열 봉합술을 적용을 해서 이렇게 봉합을 해드렸고요. 좀 크기의 파열로 이루어지셔서 이걸 이제 광범위 파열이라 하시거든요.
이제는 예전처럼 모든 활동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골프도 다시 시작하려고 하고 있죠.
이 광범위 파열 된다고 좀 고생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수술은 삼열봉합술이라고 하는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봉합을 하셨고, 이런 잘 봉합이 돼서 6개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재파열 없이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6개월이 지났을 때 이 재파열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면은 앞으로 사시는 동안에 재파열이 거의 없는 걸로 밝혀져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잘 쓰시겠죠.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회전근개 파열로 병원을 찾은 환자는 2015년을 기준으로 5년간 약 40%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50, 60대가 전체 환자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죠. 퇴행성 변화 외에도 스포츠 인구의 증가로 어깨가 위험한 환경에 자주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대중 스포츠가 된 골프. 부상 없이 즐기기 위해서는 충분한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스윙하고 이래 할 때는 통증을 느끼면서 이제 어차피 뭐 서클이든 모임을 해야 되니까 아프면서 참아가면서 한 거죠. 팔을 이렇게 올릴 때도 사실 힘이 들었거든. 지금은 마음대로, 여기 마음대로 아주 편하게 움직일 수 있고. 그 당시에는 이제 골프를 하게 되면은 이제 스트레칭이라 이렇게 몸을 많이 풀고 해야 되는데 좀 그게 많이 없었고, 지금은 내 어깨 관리를 위해서더라도 이제 충분한 이제 스트레칭이라든지 몸을 풀고 해야 되는지 않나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어깨에 통증이 느껴질 때는 휴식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계속되는 쓰임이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좀 할 수가 있어요. 운동은 회전근 운동, 우리가 이렇게 밴드나 이런 걸 잡고 양측으로 이렇게 붙여서 당길 수 있는 이게 일상적인 운동 중에 가장 큰 운동이고요. 그리고 스트레칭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스트레칭은 팔을 위로, 그 다음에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뒤쪽으로 하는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인테리어 목공일을 하는 양옥용 씨는 양쪽 어깨가 말썽을 일으켰습니다. 오래전부터 통증이 있었죠.
통증이 너무 심할 때는 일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통증 일반 내과병원에 가갖고 이제 그 뭐 근육이완제랑 이런 거 맞으면은 또 며칠 동안 괜찮고 맨날 그런 식으로 치료를 받다가 이제 수술을 받게 된 거죠. 너무 아프니까.
팔을 올리기가 힘들고 잠자리에서도 통증 때문에 오랜 시간 뒤척여야 했습니다. 일을 할 수 없어 왼쪽 어깨 먼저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을 받고 나서는 왼쪽은 별로 그렇게 고생도 안 하고 치료가 완쾌됐거든요. 이상 없이. 이제 우리는 오른손제비니까 오른손으로 밥 먹고 하니까 <laughs> 오른손제비가 오른손 수술을 하고 나니까 밥 먹는데도 힘이 들어요. 밥도 못 먹겠는 게 이게 잘 안 되니까요.
오른쪽 어깨는 보존적 치료로 호전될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통증을 참다 지난 1월에 수술을 받았습니다. 왼쪽은 봉합이 어려운 광범위 파열이었지만 오른쪽은 봉합이 가능해 삼열봉합술을 적용했죠.
환자분은 일단 어깨 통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밤에 많이 아프셨고, 그다음에 이쪽 팔에 힘이 떨어져서 뭐 물잔을 들기가 힘들다든지, 그다음에 뭐 머리 감을 때 자꾸 이렇게 팔이 처진다든지, 그다음에 뒤로 돌리는 게 어렵다든지, 생활상에서 이제 행동 반경이 좀 어려운 그런 상태였습니다. 여기에 있는 힘줄, 요게 원래는 여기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때 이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까지 간 게 보이실 거예요. 예전에 수술하셨던 좌측 같은 경우는 요 힘줄이 아예 다 사라져서 여기 보이지가 않죠. 이 까만 게 여기는 보이지만 여기는 아예 없죠. 그러니까 왼쪽이 더 심하셨던 거죠. 우측은 다행히 봉합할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왼쪽보다는 우측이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수술을 받은 지는 한 달 차. 아직은 보조기를 착용한 채로 생활해야 하지만 꾸준히 경과를 관찰하면서 일상으로의 복귀를 도울 겁니다.
좌측은 한 2년 6개월 전에 수술을 하셨는데 사실 우측보다 좌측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 광범위 파열을 봉합하기 어려울 정도로 근육이 퇴화된 상태였기 때문에 인공인대를 사용해서 상부관절막 재건술이라는 수술을 하셨고요. 우측은 회전근개 파열이 좌측보다는 덜 심했는데 우측 부분은 근육이 아직 퇴화를 다 하지 않았기 때문에 봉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삼열봉합술을 적용을 해서 봉합을 하였습니다.
수술 전후의 정밀검사 결과를 비교해 힘줄이 튼튼하게 봉합된 걸 확인했습니다. 도수 치료도 받고 있는데요. 어깨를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회전근개를 강화해 회복 속도를 높여줍니다.
아버님 이제 회전근개 수술을 하셨잖아요. 그죠? 지금 하시는 동작은 회전근개를 협력 수축, 네, 동시에 여러 개에서 네 가지 있는 회전근개를 트레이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버님도 저하고 참여를 좀 많이 해주셔야 되세요. 그렇지.
오랜 시간 무거운 어깨와 함께했던 양옥용 씨는 두 번의 수술을 통해 교훈을 얻었습니다.
셋, 여섯, 일곱,
이제는 무엇보다 건강을 1순위로 두어야 할 때입니다.
열, 스르르 힘 빼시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뭐 심하게 팔을 무리 안 해야죠. 무리를 안 하고 정감게 써야지. 한번 아파 본 사람은 그걸 압니다. 안 아파 본 사람은 막 힘들게 막 무리하고 일하는데 그게 나중에 큰 나중에 아파 봐야 압니다. 안 아파 본 사람은 모르고 자기 건강을 엄청 무리하거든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 몸을 정감게 써야 됩니다. 무리 안 하고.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어깨 통증, 가볍게만 여기다가는 삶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편하고 즐거운 일상을 누리기 위해 필요한 건 만일을 대비하는 자세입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진행하는 질환입니다. 작은 파열에서부터 큰 파열까지 점점점 진행하기 때문에 초기에 할수록 더 결과가 좋습니다. 이런 이제 치료들을 미루지 않기 위해서는 어깨가 조금이라도 이상할 때는 병원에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두의 어깨가 건강하길 파이팅입니다.